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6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동네 샘의 성경 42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12제자를 파송하시면서 그 제자들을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마치 사지로 몰아넣는 것처럼 예수님이 그렇게 제자들을 보내면서 명령하신 거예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뱀같이 지혜롭고 하나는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 두 가지 명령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이야기하면 금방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뱀같이 지혜롭고 이 말, 그러니까 뱀같이 지혜로우라, 뱀 같은 지혜로움, 이것이 좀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뱀 하면 딱 떠오르는 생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뱀 같은 지혜보다는 뱀 같은 놈, 이게 <laughs> 더 자연스럽잖아요. 근데 거기에 지혜를 붙여놓으니까 이게 해석이 좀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오해하게 돼요. 어떻게 오해하게 되냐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비둘기처럼 순결하기만 하면 안 되고 뱀처럼 지혜롭기도 해야 된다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결하기만 하면 안 되고 뱀을 상대하는데 약간 뱀처럼 지혜로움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오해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뱀같이 지혜로우라는 말 뜻이 무엇인지, 뱀의 습성에서 따왔다면 뱀처럼 잘 피하는 지혜를 말하는 건지, 아니면 잘 숨는 지혜를 말하는 건지, 세상 이리떼 가운데로 들어갔는데 그 적들의 공격을 잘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말하는 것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어떤 소리를 들어야 될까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파송받은 모습, 우리도 다 세상으로 파송받잖아요. 근데 그 상황이 마치 양이 이리떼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다라고 했어요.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들어야 될 소리와 평가는 어떤 것들일까요?
참 지혜롭다, 참 똑똑하다, 참 약삭빠르다, 참 손해볼 줄 모른다, 이중인격자다, 기회주의자다, 자기만 한다, 재수없다, 이런 소리들인가요? 우리가 뱀처럼 그러니까 잘 피해 다니고 잘 숨어 다니면 이런 소리 듣습니다. 그러니까 이 뱀같이 지혜로우라는 말이 최소한 뱀의 습성처럼 잘 피하고 잘 숨고 적의 공격을 잘 대처하라는 말씀은 아닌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리 가운데 양처럼 무방비 상태로 내보내시면서 예수님께서 이 선교 여행을 보내실 때 요구하시는 그 지혜가 어떤 것이었을까요? 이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것을 우리가 좀 쉽게 생각해 보면 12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그러니까 선교 여행은 아니고 이 땅에 선교사로 오신, 선교하러 오신 선교사님들을 생각해 보면 그분들이 소유했던 지혜가 무엇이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이게 답이 금방 나옵니다. 그분들이 똑똑하게 따져보고 계산하고 그런 지혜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나요? 120년 전에? 선교 역사를 보면 선교사님들은 하나같이 다 무모하고 무식하고 어리석게 이 땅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주님이 요구하시는 지혜였다라는 거예요. 박해와 핍박 중에도 피하지 않고 숨지 않고 도망치지 않았던, 그러면서 주님만 바라보는 지혜, 그것이 바로 뱀 같은 지혜입니다. 저는 이것을 뱀 같은 지혜라고 표현하는 것보다는 예수님 같은 지혜라고 표현했으면 더 좋겠어요. 성경에서 뱀에 대해서 등장하는 본문이 여러 곳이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등장하는 본문이 창세기 3장 1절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니라, 이렇게 시작하죠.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가면 그 뱀이 곧 마귀고 사탄이라고 나와요. 대부분은 그렇게 간교한 뱀에 대해서 등장하는 부정적인 뱀의 이미지가 대부분 이 성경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등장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어디냐면 민수기 21장이에요. 거기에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죠. 그래서 불뱀을 보내시고 그 다음에 놋뱀을 세우고 놋뱀을 보고 고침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놋뱀이 요한복음 3장 14절에 가면 광야에 모세를 통해서 뱀이 들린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렇게 시작해요. 그러니까 그 놋뱀이 인자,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오늘 본문에서 뱀이 부정적인 의미는 아니잖아요. 숨고 피하고 도망치고 이런 의미가 아니고 긍정적인 의미라면 성경에 나온 놋뱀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놋뱀 같은 지혜, 놋뱀이 의미하는 상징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님 같은 지혜. 그럼 이 땅에 왔을 때 예수님이 보여주신 지혜가 뭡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온 것부터 지혜롭지가 않아요.
예수님은 하늘에 계셔야죠. 그런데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부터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다 아셔야 되는 전지하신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가장 가까운 제자에게 배신을 당하시죠. 그렇게 어리석고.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손에 붙잡혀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6시간 고통하시면서도 거기서 내려오시지 않습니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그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다고 했는데 머리 둘 곳 없이 사셨다고 했어요. 어리석게 사신 겁니다. 딱 우리나라에 들어온 선교사들처럼 무모하고 어리석게 그렇게 오신 것이 이 땅에 보여주신 예수님의 지혜였어요. 그 지혜를 따르라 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명령하시고 이어서 주시는 말씀을 보면 이 의미를 더 분명히 알 수 있는데요. 그 말씀이 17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아멘. 이 말씀 어떤 말씀인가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말씀이에요. 공회에 붙잡혀라, 채찍에 맞아라, 총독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라. 그래도 염려하지 마라. 성령이 말씀을 주실 거니까 기다려라. 네 말 하지 마라. 이런 말이에요. 지혜를 주시면서 우리가 뱀 같은 지혜로움이라고 하면 이렇게 생각하죠. 공회에 붙잡혀가지 않을 지혜, 채찍에 맞지 않을 지혜, 끌려가지 않을 지혜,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이어지는 본문의 내용이. 예수님은 그런 상황을 피하거나 아예 만나지 않거나 아니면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복음을 전하면 붙잡혀가고 얻어맞고 끌려갈 텐데 무슨 말을 해야 상황을 반전시킬까? 무슨 말을 해야 풀려갈까? 무슨 말을 해야 덜 맞을까? 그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머리 굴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박해와 고난이 있는 중에 머리를 굴리는 것이 그것이 지혜인 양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에게 말씀을 넣어주실 성령님을 의지하라. 여러분, 그 말씀을 넣어주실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 그 성령님의 지혜를 의지하는 것이 뱀같이 지혜로운 모습입니다. 그 모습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을 의지하고 걱정하지 않는 지혜, 하나님을 의지하고 염려하지 않을 지혜, 상황을 모면하고 피할 수 있는 지혜가 아니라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내할 수 있는 지혜, 환난과 박해를 피하는 지혜가 아니라 환난과 박해를 받아들이고 감당할 수 있는 지혜, 성령께서 내 안에 말씀해 주실 때까지 좀 견디고 버틸 수 있는 그런 지혜, 그런 뱀 같은 지혜를 구하라라는 말씀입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뱀같이 지혜로우라는 말씀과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는 말씀은 이게 배치되는 말씀이 아니에요. 뱀같이 지혜로워야 비둘기같이 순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뱀 같은 지혜야말로 비둘기 같은 순결함을 지켜주는 지혜인 것입니다. 환난 중에 또 핍박 중에 순결을 지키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 세상 가운데 환난과 박해가 있을 때 순결을 지키는 것, 그것은 다른 사람보다 더 뛰어난, 더 탁월한 지혜를 갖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것. 뱀 같은 사람이 내 앞에 있을 때 그에게 악의를 품지 않는 것, 그에게 적의를 품지 않는 것, 그렇게 내 안에 순결함을 지켜내는 지혜, 그 지혜가 오늘 하나님 말씀하시는 지혜입니다. 예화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북한 선교하는 모퉁이돌 선교회에서 설교 간증으로 제가 들었던 내용인데, 지하 성도가 이제 발각이 된 겁니다. 그리고 순교를 당하는 과정인데, 그 회심, 그러니까 회심이 아니죠. 예수님을 부인하라고 강요하면서 자식을 먼저 죽이겠다고 협박하는 겁니다. 그때 부모가 그 협박하는 사람에게 살려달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그 아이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그래요. 너 저 아저씨 미워하면 안 된다. 너 지금 천국 가는 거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끝까지 붙들어야 될 지혜가 무엇인가? 그것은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는 지혜입니다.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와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비둘기같이 순결함을 지키는 것입니다. 신부에게 요구되는 순결이 뭔가요? 그거는 늘 신랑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순결을 지키는 것, 비둘기같이 순결한 것, 그것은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그 신랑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신부에게 요구되는 순결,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지켜야 될 비둘기같이 순결한 모습입니다. 바라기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세속에 물들지 않고 하늘의 가치와 방식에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유익과 성공과 승리와 쾌락의 마음을 뺏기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지혜롭고 순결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들보다 탁월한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넣어주실 성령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영적 리더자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게 하옵소서. 동네 샘매주 성경을 통해 말씀삶공동체 성도들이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안정되게 하옵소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옵소서. 오늘 있을 6월 우리 가족 기도회에 큰 은혜를 주옵소서. 공동 기도문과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에 따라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 되시는 주님의 말씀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으로 우리를 보내시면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지혜로움과 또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순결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 결단하며 기도하오니, 사랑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뱀같은 지혜로움과 또 비둘기 같은 순결함을 덧입혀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마주하는 모든 상황들 가운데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도와주시고 예수님과 같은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보기에는 복음을 전하는 그 모든 과정이 미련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이고 하나님의 능력임을 우리가 믿기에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지혜를 꼭 붙들고 영원한 나라가 있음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환난과 핍박 중에도 이 땅 가운데 순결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른 사람들보다 탁월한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악을 악으로 갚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적의와 악의를 품지 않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허락해 주신 그 순결함들을 지켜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덧입혀 주옵소서. 하나님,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우리가 세상에 한눈 팔지 않게 도와주시고 세상의 유익과 성공과 승리와 쾌락에 마음을 뺏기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아버지 지혜롭고 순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모두에게 은혜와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가 세상의 가치와 방식을 따라서 아버지 그렇게 세상 사람들처럼 그런 방식으로 살기를 원할 때도 간혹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냉철한 지혜들을 허락하여 주셔서